짠! 안녕하세요, 파또입니다. 오늘은 이 패스포트 사이즈에다가 bullet journal을 setup하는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. 왜냐면 이거를 하나 가지고 다녔더니 또 요게 <laughs> 마음에 드는 거예요. 마음에 드는 게 일주일마다 막 바뀌기는 하는데 여기다가 노트를 두 개 꽂아놔서 하나를 bullet journal처럼 만들어 주려고요. 이거는 어, 퓨처로그나 뭔가 그냥 일정 쓰는 거고, 아무튼 그래서 딱 사월이 마침 시작했으니까 시작하면 딱 좋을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또 짜투리 종이로 노트를 하나 만들어서 꽂아줬습니다. 이거는 그냥 뭐 유튜브 보면서 이것저것 적는 거고, 이거는 저의 일상과 관련된 거예요. 그래서 여기다가는 그냥 회사도 맨날 들고 다니니까 그냥 회사 업무도 쓰고 내, 내 생각도 쓰고 그림도 그리고 낙서도 하고 막 하고 그냥 마구잡이 노트로 쓰려고 합니다. 그러면 여기다가 먼저 멋있게, 멋있게? 이천이십오 년 공사월부터 엄청 간단하게 setup을 할 거거든요. 그래서 음, 어, 사가 없네. 잠시만요. 팔, 십육. 어, 이렇게 하면은 사월달 한 달이, 한 달을 싹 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다가는 사월을, 사월 setup을 해줄 거예요. 아, 그냥 세로로 적을까? 그냥 세로로 적겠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사월. 어, 손이 너무 가리니까 각도를 조금 바꿔서. 우와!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렇게 하고, 여기는 사월은 좀 봄이니까 이 누런 색깔로 칠해줄게요. 짠, 이렇게 하고, 이게 폭이 대충 팔 점 오 정도 되니까 중간에 놓고 사 센티미터 쪽에 체크를 하나 해줄게요. 그 다음에 여기 십오 일, 십오 일 적어줄 겁니다. 일, 이, 삼, 사.
일정은 여기 앞에 다이어리에다가 적으니까 이거는 그 habit tracker로 쓰려고요. 그래서 어떻게 하려고 하냐면요. 아, 여기 위에를 좀 공간을 더 줄걸. 여기 제일 하고 싶은 게 운동, 독서, 그 다음에 트래킹하고 싶은 게, 어, 배달, 운동, 독서, 배달. 이 정도면 유튜브도 그냥 써야겠다. 유튜브. 이렇게 하고 여기도 운동, 독서, 배달, 유튜브. 아, 이게 확실히 다이어리 유튜버는, 어, 연초, 연초에 바짝 뭔가 <laughs> 바짝 조회수가 나오고 그 이후로는 잘 나오지 않는 것 같아요. 저는 오늘 스쿼시도 하고 달리기도 했습니다. 스쿼시랑 달리기, 독서도 했고 유튜브도 찍어서 올릴 거고 이렇게 해서 한번 써보려고요. 그러면 여기다가는 초와 말에 트래킹하기 좋은 것들을, 아, 트래킹하고 싶은 내용을 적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첫 번째로 몸무게. 몸무게는 다시 또 max를 찍었습니다. 아, 그냥 어차피 또 봐도 상관없으니까 오십구 킬로그램이고요. 이게 얼마나 줄어들지 한번 하고, 그리고 구독자. 어, 오늘 원래 갑자기 천삼백삼십 몇 명이었는데 갑자기 사십이 됐으니까 그냥 사십이라고 적을게요. 그 다음에 사월의 수익. 삼월의 수익은, 어, 제가 동영상을 많이 안 올리기도 했고 저는 조회수가 많이 안 나와서 영상을 올린 만큼 나오거든요. 그래갖고 이십 몇 달러밖에 안 돼요. 보면은 이렇게 꾸미기가 완료됐습니다. 이 색으로 칠, 어, 너무, 어, 너무 다크해. 어, 마음에 안 들어. <laughs> 연한 색으로 바꿔서 칠해줄게요. 독서. 아, 그냥 다 다른 색깔로 해야지. 근데 보니까 이게 기록이 처음에 이렇게 망쳐도 결국에는 채우면은 되게 예뻐 보이더라고요. 근데 문제는 저도 조금 망치면은 마음에 안 들어서 자꾸 바꿔요. 유튜브는 빨간색이니까 이렇게 해주겠습니다.
음, 칼라를 많이 쓰니까 좀 안 예쁜 것 같네요. 그 뭐지? 문구페어 다들 가시나요? 저는 가려고 휴가도 썼어요. 그래서 조금 신이 납니다. 빨리 가고 싶어요. 그 다음에 이거는 habit tracker 이렇게 하면은 사실 끝이고, 왜냐면 이게 다이어리랑 같이 들고 다니다 보니까 여기다가 뭐 할 내용이 별로 없더라고요. 그래서 진짜 bullet journal처럼 그냥 여기다가는 어떤 식으로 쓸 거냐면, 아이고, 두, 한 장 넘어갈 뻔했다. 이천이십오 년 공사월 공일일 월요일. 사실 전날 밤에 좀 써놓고 자면 좋았을 것 같긴 하지만 그냥 이렇게만 하고 스쿼시, 달리기, 독서, 듀오링고, 애사비. 그 다음에 이제 업무 할 거 이렇게 쭉쭉쭉 그냥 쓰고, 저는 스쿼시 했고 그냥 간단하게 잘하는 분이 상대해줘서 존잼. 그 다음에 괜히 다른 색깔 펜으로도 써볼까요? 달리기 하고 나서 이 점 오 킬로미터 칠 분 십오 초 페이스. 오랜만에 달려서 힘듦. 그 다음에 이거는 좀 이따가 이런 식으로 해갖고 그냥 쭉쭉쭉쭉 쓰고, 아, 에스에스디 카드 문의. 그리고 오늘 배달 올 거 에스에스디 수리랑 브이알핏인가? 브이알핏이랑 그 다음에 여기다 메모하고 싶은 거 하면은 이런 거 그냥 간단하게 적고, 만약에 문구페어에서 뭐 살지 좀 알아봐야겠다 이런 거 적으면은 여기 막 보니까 좀 갖고 싶었던 것들 이런 식으로 메모하면 될 것 같아요. 뭔가 스탬프나 노트나 잉크 신기한 거 있으면 좀 갖고 싶고, 펜 같은 것도 좀 재밌는 거 있으면 갖고 싶고, 스티커도 잘 안 쓰긴 한데 뭐 이런 거 이렇게 막 적는 거예요. 좀 재밌죠? 그러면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뿅!